안녕하세요. 심심풀이 아이티의 앤쓰입니다. 노트북을 샀는데 전원 버튼을 눌러도 노트북 화면이 켜지지 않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요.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그런 상태이실 겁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노트북 화면이 켜지지 않는 경우에 시도할 수 있는 여러가지 방법들을 총 정리했습니다. 순서대로 따라오시면서 한번 테스트해보세요. 첫 번째로 단순한 방법부터 가보겠습니다. 전원 버튼을 오 초간 꾹 눌러보세요. 특이하게 전원 버튼을 꾹 눌러야 켜지는 노트북들이 간혹 있습니다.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켜지지 않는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두 번째로 쉬프트키와 전원키를 오 초 이상 꾹 눌러보세요. 만약 오 초 이상 눌렀는데도 반응이 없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세 번째는 총 네 개의 키를 눌러주셔야 하는데요. 첫 번째로 function 키와 두 번째로 에프 원 키, 세 번째로 오른쪽 방향키, 네 번째로 전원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셔야 합니다. 이 네 가지 버튼을 동시에 오 초 이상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상으로 노트북 화면이 켜지지 않을 때의 방법들을 총 정리해봤는데요. 여기에 제가 다른 방법들 또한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추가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만약에 계속 켜지지 않는다면 증상을 댓글에 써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